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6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6향의 중생구제에서는요, 천수경을 읽는 자신이 관세음보살님의 지혜를 깨우쳐서 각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이끌겠다는 각고와 실천행을 다짐했고, 오늘은 10분의 관세음보살님과 대세지보살, 또 모든 깨달음을 얻은 큰 보살, 그리고 근본된 스승이신 아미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서 중생을 구제하겠노라 하는 그런 실천행을 다짐하는 부분인데요. 나무 관세음보살 마살 중생들을 관하 시고려움을 구제하는 관세음보살 근보살님 가르침에 따릅니다. 자, 관세음보살은요, 세상을 관하고 중생들의 소리를 들어서 구원하는 그런 분이신데요. 대자대비 관세음보살과 같은 그런 깨우침을 얻어서 중생을 구제하겠다라고 다짐하는 부분이죠. 나무 대세지보살 마살 지혜 방편 크니 으로 삼도고통 멸해주는 대세지보살 근보살님 가르침에 따릅니다. 대세지보살은요, 지혜방편으로 삼악도의 고통을 여의게 하고 위없는 힘을 얻게 해주시는 분인데요. 대세지보살님의 가르침을 깨우쳐서 중생들을 삼악도의 고통에서 구제하겠나이다 라고 다짐하는 부분이고요. 나무 천수보살 마살 지옥 중생 교화하여 열반주는 대자대비 천수보살 근보살님 가르침에 따릅니다. 자, 천수보살은요, 천광정주 여래께 천수천안을 하사받으신 대비보살이죠. 그래서 지옥 중생을 교화하시는 분인데요. 천수보살 가르침을 깨우쳐서 지옥에서 고통받는 그런 중생들을 구제하겠나이다 라고 다짐을 하는 것이고요. 나무 여의륜 보살 마살 여의보주 법륜 굴려 천상중생 구제하는 여의륜 보살 근보살님 가르침에 따릅니다.
자, 여의륜보살은요, 진리의 여의보주로 천상중생을 구제하는데요. 여의륜보살님의 가르침을 깨우쳐서 진리의 지혜로 중생들을 구제하겠나이다 라고 다짐을 하는 것이고요. 나무 대륜보살마살 자유자재 능력으로 대법륜을 전법하는 대륜보살 근보살님 가르침에 따릅니다. 대륜보살은요, 진리의 법륜을 굴려서 자유자재한 공덕이 있는 분이신데요. 대륜보살님의 가르침을 깨우쳐서 자유자재한 공덕으로 중생들을 이끌겠나이다 라고 다짐을 하는 것이고요. 나무 관자재보살마살 자신이나 중생이나 자유자재 인도하는 관자재보살 근보살님 가르침에 따릅니다. 자, 관자재보살은요, 범어로 아바로키테 이스바라, 세상을 관하고 중생과 자신을 자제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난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역시 그러한 관자재보살님의 가르침을 깨우쳐서 자신과 중생들을 바로 자유자재로 이끌겠다는 다짐을 세우는 것인데요. 자유자재다라고 하는 것은요, 아무 것에도 걸림이 없는 이런 열반을 뜻하는 것이죠. 공직익식이면 이위기장하고 부지약법 이계지십 이호득식 장배 부달기치 혁불현성 참개호 니라나 무후 미타부. 사람들은 굶주리면 먹을 줄은 알면서도 어리석고 어두운 마음 불법으로 안 고치나 공양 올려 염불하나 깊은 이치 못 깨치면 불보살님 성현한테 죄스럽지 아니한가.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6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